시 오 분입니다.
오늘의 은혜로 이 시간은 홍성 홍원침례교회 이문용 목사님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교회를 교회되게, 이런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나눈 대화의 내용입니다. 갈릴리 사역을 마무리하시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이 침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여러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대단히 쳐주는 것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질문의 핵심이나 원하는 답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시몬 베드로가 정확하게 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칭찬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곧 나의 주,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당당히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고백하는 여러분을 칭찬하실 것입니다. 이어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오늘 나눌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렇습니다. 교회는, 교회는 어떤 공동체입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음부의 권세란 죽음의 세력, 지하의 권세자들, 그들은 결코 교회를 해할 수 없습니다. 사실 교회가 가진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습니다. 외부적인 문제가 있고 내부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교회를 해하려고 하는 외부적인 공격이 있다는 말입니다. 교회를 공격하는 세력, 보이지 않는 영적 권세자, 사단의 공격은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사탄은 보이는 누군가를, 무엇인가를 통로로 해서 교회를 공격합니다. 통해서, 문화를 통해서, 시대 정신을 통해서, 온갖 죄악을 통해서 핍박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둠 가운데 가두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에베소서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외부적인 이 공격하는 세력에 우리는 믿음으로 굳건하게 맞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외부적인 적보다 더 두렵고 큰 존재는 내부적인 적입니다. 교회는 언제나 독선과 교만에 빠질 위험성이 있음을 알고 자기 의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 교회가 자기 의에 빠져서 예수님의 책망을 받고 교회의 교회됨을 잃어버렸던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고난이 없는 교회의 심각함도 우리는, 위험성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힘과 권세와 돈에 편승하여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이것이야말로 가장 심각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우리는 내부적이고 외부적인 이 문제를 능히 극복하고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서 교회를 세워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죽음의 세력, 지옥의 권세가 교회를 해할 수 없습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견고하게 서 있을 교회 공동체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날 많은 학교들이 시골 농촌에서 통폐합을 하고 문을 닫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마 지역 교회도, 농촌에 있는 교회들도 그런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농촌에 있는 지역 교회가 설사 문을 닫는 일이 있을지라도 여전히 교회에 문제가 있고 한계가 있고 완전하지 못할지라도 그래도 어둠의 세력에 의해서 교회는 완전히 무너질 수 없습니다. 여전히 견고할 것입니다. 무엇을 근거로 그렇게 말하느냐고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렇습니다. 주님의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교회는 주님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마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감독자들에게, 지도자들에게 설교하면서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았지만 이 교회의 주인은 십니다. 자기 피로 사신 교회입니다. 현실적으로도 주님이 주인 되셔야 가장 건강하게 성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 공동체의 머리이십니다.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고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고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운다고 말씀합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 주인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세워 누군가에게 양도해 주겠다고 말씀하신 일이 없습니다. 분명히 내 교회를 세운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하면 됩니까? 주님의 소유로서 견고하고 건강하게 서 있으려면 우리는 단 하나를 기억하면 됩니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 교회의 지체된 우리가 세대를 이어서 이 반석 위에 서 있으면 될 것입니다. 이 반석은 무엇일까요? 당시의 교사들이 자주 사용한 수사법이 예수님의 말씀에 동원되었습니다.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쉽게 기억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중년의 아빠들이 종종 하는 썰렁한 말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좀 제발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하는데 같은 문화를 가진 이들은 다 알아듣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좀 더 세련된 의도가 담긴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정확하게 신앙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너에게 새 이름을 준다. 너는 이제 반석이다. 베드로다라는 새 이름을 주시고 그 반석 위에 당신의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반석 위에 세운다는 이 말은 베드로 그 사람이 아니고 베드로 그의 신앙 고백 위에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결국 베드로와 같은 신앙 고백을 하는 이들이 중심이 되고 지체가 되어 교회가 세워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이들이 존재하는 한 교회는 영원할 것입니다. 참된 교회, 건강한 교회로 세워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확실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늘 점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여기 있는지, 우리의 교회됨은 어디에서 오는 것인지, 직분입니까? 신앙생활을 한 연수입니까? 우리의 수준입니까? 교회에 기여한 기여도입니까? 건강입니까? 아닙니다. 바르고 정확한 온전한 신앙 고백, 그것입니다. 쉼없이 고백되고 점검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바른 신앙 고백을 하는 이들을 주축으로 하여 각지에서 교회들이 건강하게 세워져 갈 것입니다. 가다 보면 어려움도 만나고 힘든 일도 겪어야 하고 험한 진흙탕 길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유력한 지체가 먼저 주님 품에 가는 일도 생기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바른 신앙 고백이 멈추지 않는 한 교회는 계속될 것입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 바른 신앙 고백을 하도록 가르치면서 계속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가는 길에 두려워하지 말고 칠흑같이 어려운 상황이 닥쳐도 불안해하지 말고 예수님을 향해 주와 그리스도이심을 선명하게 고백하면서 그리고 공유하면서 우리의 목적지인 주님을 향해 힘있게 나아가는 각 교회를 섬기는 주님의 자랑스러운 지체들이 될 수 있기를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은혜로, 오늘은 홍성 홍원침례교회 이문용 목사님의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은 대전 씨비에스 홈페이지를 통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